네.
다 같이 카운트다운 하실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들 되셨나요? 자, 이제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기해년 황금돼지에 여러분 모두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빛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자, 이제 사십 초, 이제 이십 초 남았습니다. 자, 모두 손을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다 함께 카운트다운을 외쳐볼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여러분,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임진각에서는 국민들의 평화와 안녕을 기원하는 서른세 번의 타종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은 후회 없이 보내시고 새로운 이천십구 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현장에 계신 시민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한 이천십구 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까지 임진각에서 김정현,
이영은 아나운서였습니다. 일산 드림센터 나와주세요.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천십구 년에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 모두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기분 좋습니다. 저는 이쯤에서 올해 스무 살이 된 친구들 있잖아요.
네.
이 친구들 소감도 굉장히 궁금해요.
스무 살이 된 분들.
들어봐야죠.
네.
먼저 엔시티 드림의 그 재민 씨. 재민 씨 어디 계신가요? 재민 씨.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계시군요.
네네네.
아, 재민 씨, 스무 살이 되고 나니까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요?
네네네. 네. 아, 제가 이제 공식 스케줄 때는 원래는 열 시가 넘어서는 스케줄을 못 했는데 이제 이천십구 년이 되고 나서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팬 여러분들과 함께 오랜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쵸, 그쵸. 네. 네. 아.
이천십구 년도 제가 더 성숙하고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말도 잘하네요.
엔시티 드림.
아, 오늘 저희 첫 무대 열어준 모모랜드 낸시 있잖아요.
아, 낸시야.
낸시도 스무 살이 됐어요.
네.
낸시 축하합니다.
아,
이천십구 년도에 어떤 소망이 있나요?
네, 이제 성인이니까 열심히 해서 주류 광고를 찍고 싶습니다.
이야.
주류 광고.
주류 광고.
어, 주류 광고.
좋네요. 잘 어울리겠네요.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모두 원하는 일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이천십구 년을 열어줄 첫 무대를 소개해드려야 되는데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이어서 이천십구 년도에도 엄청난 활약이 기대가 되는 팀들입니다.
상큼 발랄한 에너지가 흘러넘치는 트와이스의 무대에 이어서 감각적인 음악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위너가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눈을 뗄 수 없는 레드벨벳이 매혹적인 퍼포먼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
Hey boy, look, I'm gonna make this simple for you. You got two choices. Yes or yes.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하나만 선택해.